저는 배움을 나누고 가치를 더하여 함께 성장하는 강사 조선호입니다. 중간 관리자가 조직 내에서 매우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아무래도 다리 역할, 연결고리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상위 관리자가 설계한 전략과 비전을 실무를 하는 업무 현장까지 제대로 전달되고 실행되기 위해서는 이들의 리더십이 필수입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상위 관리자가 그 프로젝트에 대한 목표와 방향성을 제시를 하면 이를 현장에서 실천하는 건 바로 중간 관리자의 역할이기 때문이죠. 목표를 명확하게 전달하고 함께 일하는 팀원들을 이해하며 소통하고 협업하고 동기를 부여하는 것이 중간 관리자로서의 역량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중간 관리자가 만약 리더십이 부족하거나 소극적이라면 문제가 생기겠죠. 내부 커뮤니케이션이 원활하지 않아 목표 달성에 장애가 생길 수 있고요. 중간 관리자가 팀원들 사이에 신뢰를 구축하지 못하거나 문제 발생할 때 적절히 대응하지 못하면 이는 조직 전체의 성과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중간 관리자의 리더십은 조직이 목표를 달성하고 변화에 민첩하게 대응하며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루는 게 핵심입니다. 이들이 없으면 뛰어난 전략이라도 실행이 어려워지고 조직 전체의 경쟁력은 약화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저는 중간 관리자는요, 조직의 전략을 실천하는 실행가라고 생각을 해요. 조직의 중간다리 역할을 하며 매우 다양한 책임과 역할을 수행합니다. 먼저 팀원 간의 협업과 커뮤니케이션을 촉진하는 역할을 하죠. 이들의 역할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먼저 관계 형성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한 조직에서 신제품 출시를 할 때 영업을 직접 담당하는 팀원이 있고 또 영업을 잘하기 위한 시장 조사를 담당하는 팀원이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중간 관리자는 이 두 직원에게 소통의 가교 역할을 합니다. 두 직원과 함께 목표를 공유하고 서로 협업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또한 업무를 하는 과정에서 문제를 빠르게 인식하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능력도 매우 중요합니다. 신제품을 출시하는 과정에서 예상하지 못한 돌발 상황, 위기 상황이 발생하면 중간 관리자는 즉각적으로 원인을 파악하고 해결 방안을 모색하고 팀원들을 이끌고 문제를 해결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과정에서 또 하나 중요한 핵심은 바로 긍정적이고 성장지향적인 마인드입니다. 어려운 환경에서 실패를 하더라도 포기하거나 낙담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는 것, 오히려 배움의 기회를 삼으며 개선하려는 태도를 유지하는 건 매우 중요하죠. 소통과 협업과 마인드, 이 세 가지 역량이 결합되면 중간 관리자는 조직 목표 달성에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중간 관리자의 리더십을요, MBA 리더십으로 이야기하고 싶은데요. MBA 리더십의 핵심은요, 바로 관계 형성을 위한 소통과 성과 향상을 위한 협업입니다. 이들의 역할은 단순히 지시를 내리고 업무를 관리하는 거에 그치지 않죠. MBA 리더십에서 M은요, 마인드셋, 긍정적이고 성장지향적인 마인드를 갖추는 겁니다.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스스로의 업무에 대한 자율성을 갖고 또 유능감을 갖는 자세입니다. B는 Build up the network. 팀원 간 혹은 부서 간, 나아가 외부 고객사와의 원활한 소통 역량은 협업을 촉진하는 핵심 동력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active leader로서 적극적으로 팀을 이끌고 협업을 이끄는 리더십입니다. 조직의 목표 달성과 성과 향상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겠죠. 그들이 보여주는 리더십이 조직 전체의 성과와 지속 가능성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들의 역할과 또 그 역할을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 갖추어야 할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중간 관리자가 업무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팀원과 협업하고 팀원과 소통하고 이는 조직 전체의 경쟁력 향상으로 이어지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중간 관리자는 조직의 운전자이자 문화 전파자이다.